안녕, 정원아 놀자의 정원이에요. 오늘은 새 친구가 찾아되었습니다. 와! 자, 친구 뒤돌아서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정원아 놀자 해설의 연아입니다.
저 친구고요. 7살이에요. 그러면 뭐 하러 가볼까요?
뭐 할 거예요?
슬라임 만들기예요.
아,
자, 이거 만들게요. 이거 너 거지?
오,
이거 제가 양이 너무 많아서 적은 양으로 좀 갖고 왔어요.
네. 아, 그랬군요.
맞아요. 너무 많았어요.
아,
맞아요. 제가 슬라임을 좋아하는 편이어갖고요.
네.
근데 강연아가 손에 너무 많이 달라붙어가지고
근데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? 제가 그거 합치세요. 그냥 합쳐요.
싫어요. 그러면
아, 이게 두 사람 예쁘게 얘기하는군요.
<laughs>
이거 말고 저는요.
근데 여기 거기 앞에 있는 건 뭐예요?
어떤 거요?
뭐예요?
정원이 친구 책상 위에 있는 건 뭐예요?
이거요?
네.
Shaving foam이요.
아, 그걸로 오늘 한 거예요?
네, 이거 그래서 엄청 이것도 했습니다.
네, 이걸로 만들게요.
아, 그랬군요.
근데 이게 좀 느낌이 여기 봐.
이게 너무 느낌이 대박적입니다.
아,
느낌! 어머, 어머, 어떡해! <laughs> 이거 완전 느낌 너무 좋아요.
<laughs> 부들부들해갖고
완전 폭신폭신하면서 부드러워요.
네. 아, 그렇군요.
그래서
강연아, 너 또 손에 묻었어?
안 묻었어.
묻었잖아.
안 묻었어.
괜찮아요.
나는 지금
바풍을 한번 해볼까요?
바풍이요?
네.
네.
근데 이게 저도 해볼게요.
잠깐만요.
이게 사실 원래
천장이 더 부들부들한 거예요.
다시 해볼게요.
네.
자,
하나. 오!
오, 잘했어요.
잘했어요!
저는 바풍을
오, 잘했어요.
한 번 더 해볼게요.
오, 잘했어요.
와! 와, 바풍!
저도 한 번 더 할게요.
네.
네. 해보세요. 오!
우와.
저도 한 번 더 해볼게요.
잘했어요. 한번 해주세요.
잘했습니다. 잘했어요. 오, 연아도 잘하는군요.
저는 연아예요.
근데 뭘로 만드는 거예요, 오늘은?
이거는 물뿌리랑
리뉴, 소다,
그리고 렌즈 생성태랑
그리고 글리세린이랑
네.
그 다음에 쉐이딩 폼이랑
천사점토로 만들었습니다.
만들었습니다.
그랬군요. 그럼 두 사람 재밌게 놀고요. 바풍 한 번씩 하고 다음에 또 만나기로 할까요?
그리고 좀 이따 다른 영상도 찍을 거니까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.
아니요. 네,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안녕!
안녕.